선택해주신 군민여러분, 대단히 감사합니다. 특히 우리 미래통합당 당원동지와 보수의 가치를 지키려고 하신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. 저는 여러분들과 약속한 것 같이 섬김의 정치를 하겠습니다. 그리고 국비는 박덕흠, 도비는 박재완, 보은군의 살림과 발전 계획은 정상혁 군수가 하는 트리오를 만들어서 시너지 효과를 최대한도로 올릴 수 있게끔 노력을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러 가지 사회적으로 어려운 부분에 대해서는 사회통합을 위해서 제가 마지막 열정을 다 바치겠습니다. 국민 여러분, 대단히 감사합니다. 열심히 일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많은 분들이 참 어렵게 어렵게 하루하루를 코로나 사태 때문에 지내시는데 가슴 아픈 일이었습니다. 우리 모두 함께 코로나 사태를 이길 수 있는 지혜와 힘이 있습니다. 국민들 여러분들 믿습니다. 우리 함께 이 사태를 지혜롭게 극복해 나갔으면 우리 보은군 발전을 위해서 특별한 기회로, 역전의 기회로 만들어 주시길 기원합니다. 우리 다 함께 같이 힘을 모아서 해나가면은 좋은 결과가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저의 부족함을 뼈저리게 느꼈습니다. 마신 상담에서 정말로 우리 국민 여러분들의 공복이 될 수 있도록 더욱더 공부해 나가겠습니다.
축하드리면서 어, 꽃다발 있으면 꽃다발도 함께 전해주세요.
감사합니다.
여기 잠깐만요.
여기를 보세요. 어쨌든 여러분들이 성원해 주신 것 제가 더 열심히 살으라고 하는 매라고 생각합니다. 정말로 부끄럽지 않는 도의원이 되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정말로 저를 지지해주고 성원해 주신 의미가 있도록 제가 더 열심히 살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